대운이 찾아오기 전에는 누구에게나 특별한 징조들이 나타납니다. 특히 토끼띠에게 이러한 징조들은 더욱 섬세하고 미묘하게 다가오곤 합니다. 조용하면서도 영리한 성향의 토끼띠가 대운을 맞이하기 전에 어떤 신호들이 찾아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토끼띠가 대운이 찾아오기 전에 나타나는 징조 첫 번째는 꿈에서 물을 보게 됩니다. 먼저 꿈에서 맑고 깨끗한 물을 보는 경우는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됩니다. 이는 정신적, 감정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나타내며 토끼띠가 곧 큰 기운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때의 깨끗한 물은 삶의 기회가 새롭게 열리거나 현재 겪고 있는 문제들이 원만하게 해결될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특히 물이 맑고 잔잔할수록 다가올 운이 평온하고 안정적인 방식으로 나타날 것을 예고합니다. 반면 흐르는 물은 다가올 변화의 속도와 강도를 나타냅니다. 천천히 흐르는 맑은 물은 서서히 운이 다가오고 있음을 의미하며 토끼띠가 이에 적응할 시간적 여유를 가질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물살이 빠르게 흐르거나 폭포처럼 격렬하게 쏟아지는 물을 본다면 이는 큰 변화가 급작스럽게 다가올 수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다가올 기회나 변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필요합니다. 넓은 바다나 호수를 꿈꾸는 것은 대운이 매우 크고 의미 있게 다가올 것임을 암시합니다. 특히 잔잔한 바다나 호수를 보는 꿈은 재정적 풍요, 커리어의 중요한 발전, 혹은 인간관계에서의 큰 변화 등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때 바다나 호수의 크기가 클수록 대운의 크기도 크다는 의미로 해석되며 토끼띠는 다가올 큰 기회에 대비해야 합니다. 꿈에서 비가 내리는 장면을 보는 것도 중요한 징조입니다. 비는 새로운 시작과 정화의 상징으로 토끼띠가 과거의 부정적인 에너지를 씻어내고 새롭게 다가올 기운을 받아들이는 과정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특히 비가 시원하게 내리는 꿈은 곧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것이며 이를 통해 토끼띠의 삶이 한층 더 발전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꿈속에서 물고기나 수중 생명체를 보는 것은 예기치 못한 행운이나 새로운 기회가 다가올 것을 암시합니다. 물고기가 활발하게 움직이거나 건강한 모습이라면 그 행운은 더욱 확실할 것입니다. 또한 꿈에서 물을 볼 때 느끼는 감정도 중요한데 물을 보면서 편안함과 평온함을 느낀다면 이는 대운이 다가오면서 삶이 안정될 것임을 나타내며 반대로 불안함을 느꼈다면 큰 변화가 다가오지만 이에 대한 준비가 부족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결론적으로 토끼띠가 꿈에서 물을 보는 것은 곧 다가올 대운을 예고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토끼띠가 대운이 찾아오기 전에 나타나는 징조 두 번째는 주변 사람들의 태도가 변합니다. 토끼띠가 대운이 찾아오기 전에 주변 사람들의 태도가 변하는 것은 주목할 만한 징조입니다. 이는 토끼띠를 둘러싼 에너지의 변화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으로 주변 사람들의 태도 변화를 통해 대운이 다가오고 있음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먼저 주변 사람들이 갑자기 더 호의적이고 친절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평소에 특별한 관심을 보이지 않던 사람들이 갑작스럽게 도와주거나 친밀하게 다가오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러한 변화는 토끼띠가 발산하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대운이 다가오면서 토끼띠의 매력이나 영향력이 자연스럽게 증가하고 그로 인해 사람들이 토끼띠에게 호의를 베풀거나 더 친밀하게 지내고자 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사람들로부터 도움이나 제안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랜 시간 연락이 없었던 지인이나 평소에 깊은 관계가 아니었던 사람이 갑작스럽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거나 중요한 기회를 소개해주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도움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대운이 가까워지면서 토끼띠에게 좋은 기운이 모이고 있음을 나타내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인연이나 관계가 형성되는 것도 중요한 징조 중 하나입니다. 대운이 다가올 때 토끼띠는 자신의 삶에 중요한 역할을 할 새로운 사람들과의 인연을 맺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인연은 개인적, 직업적 혹은 영적인 성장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토끼띠는 자신의 삶에 중요한 변화가 일어날 것임을 직감하게 됩니다. 반면에 토끼띠를 질투하거나 견제하는 사람들의 태도도 변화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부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거나 토끼띠의 행동을 비판하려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는 토끼띠가 대운을 맞이하면서 점점 더 빛나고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이때 이러한 부정적인 태도에 너무 신경 쓰기보다는 그만큼 자신의 운이 상승하고 있음을 인식하고 긍정적인 변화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까운 사람들의 관심과 배려가 늘어나는 것도 주목할 만합니다. 가족, 친구, 동료들이 토끼띠의 필요나 감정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고 자연스럽게 더 많은 관심과 배려를 보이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는 토끼띠가 내적으로 큰 변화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주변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감지하고 그에 따라 보호하거나 지원하려는 의도가 반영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지위나 역할에서의 긍정적인 변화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토끼띠를 더 신뢰하고 중요한 책임을 맡기거나 리더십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대운이 다가오면서 토끼띠의 내적 에너지가 강해지고 그로 인해 주변 사람들이 토끼띠를 더 신뢰하게 되는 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토끼띠가 대운이 다가오기 전에 주변 사람들의 태도가 변하는 것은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 변화는 대운이 가까워지면서 토끼띠의 에너지가 상승하고 그로 인해 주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이에 반응하는 결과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통해 토끼띠는 다가올 큰 기운을 준비하고 최대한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토끼띠가 대운이 찾아오기 전에 나타나는 징조를 발견했다면 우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기회가 온다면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새로운 인연을 맺는 데 힘쓰세요. 또한 자기 개발을 위한 활동을 시작하고 현재의 상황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명상이나 기도를 통해 내면의 소리를 듣는 시간을 갖고 큰 변화에 대비해 유연한 사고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 한 번 더 들어보시면서 대운이 오기 전에 징조를 꼭 알아두시고 대운을 의미 있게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호랑이띠는 용맹함과 강인함을 상징하는 띠로 대운이 찾아오기 전에는 누구에게나 특별한 징조들이 나타납니다. 특히 토끼띠에게 이러한 징조들은 더욱 섬세하고 미묘하게 다가오곤 합니다. 조용하면서도 영리한 성향의 토끼띠가 대운을 맞이하기 전에 어떤 신호들이 찾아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토끼띠가 대운이 찾아오기 전에 나타나는 징조 첫 번째는 꿈에서 물을 보게 됩니다. 먼저 꿈에서 맑고 깨끗한 물을 보는 경우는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됩니다. 이는 정신적, 감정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나타내며 토끼띠가 곧 큰 기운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때의 깨끗한 물은 삶의 기회가 새롭게 열리거나 현재 겪고 있는 문제들이 원만하게 해결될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특히 물이 맑고 잔잔할수록 다가올 운이 평온하고 안정적인 방식으로 나타날 것을 예고합니다. 반면 흐르는 물은 다가올 변화의 속도와 강도를 나타냅니다. 천천히 흐르는 맑은 물은 서서히 운이 다가오고 있음을 의미하며 토끼띠가 이에 적응할 시간적 여유를 가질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물살이 빠르게 흐르거나 폭포처럼 격렬하게 쏟아지는 물을 본다면 이는 큰 변화가 급작스럽게 다가올 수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다가올 기회나 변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필요합니다. 넓은 바다나 호수를 꿈꾸는 것은 대운이 매우 크고 의미 있게 다가올 것임을 암시합니다. 특히 잔잔한 바다나 호수를 보는 꿈은 재정적 풍요, 커리어의 중요한 발전, 혹은 인간관계에서의 큰 변화 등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때 바다나 호수의 크기가 클수록 대운의 크기도 크다는 의미로 해석되며 토끼띠는 다가올 큰 기회에 대비해야 합니다. 꿈에서 비가 내리는 장면을 보는 것도 중요한 징조입니다. 비는 새로운 시작과 정화의 상징으로 토끼띠가 과거의 부정적인 에너지를 씻어내고 새롭게 다가올 기운을 받아들이는 과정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특히 비가 시원하게 내리는 꿈은 곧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것이며 이를 통해 토끼띠의 삶이 한층 더 발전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꿈속에서 물고기나 수중 생명체를 보는 것은 예기치 못한 행운이나 새로운 기회가 다가올 것을 암시합니다. 물고기가 활발하게 움직이거나 건강한 모습이라면 그 행운은 더욱 확실할 것입니다. 또한 꿈에서 물을 볼 때 느끼는 감정도 중요한데 물을 보면서 편안함과 평온함을 느낀다면 이는 대운이 다가오면서 삶이 안정될 것임을 나타내며 반대로 불안함을 느꼈다면 큰 변화가 다가오지만 이에 대한 준비가 부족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결론적으로 토끼띠가 꿈에서 물을 보는 것은 곧 다가올 대운을 예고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토끼띠가 대운이 찾아오기 전에 나타나는 징조 두 번째는 주변 사람들의 태도가 변합니다. 토끼띠가 대운이 찾아오기 전에 주변 사람들의 태도가 변하는 것은 주목할 만한 징조입니다. 이는 토끼띠를 둘러싼 에너지의 변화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으로 주변 사람들의 태도 변화를 통해 대운이 다가오고 있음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먼저 주변 사람들이 갑자기 더 호의적이고 친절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평소에 특별한 관심을 보이지 않던 사람들이 갑작스럽게 도와주거나 친밀하게 다가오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러한 변화는 토끼띠가 발산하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대운이 다가오면서 토끼띠의 매력이나 영향력이 자연스럽게 증가하고 그로 인해 사람들이 토끼띠에게 호의를 베풀거나 더 친밀하게 지내고자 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사람들로부터 도움이나 제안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랜 시간 연락이 없었던 지인이나 평소에 깊은 관계가 아니었던 사람이 갑작스럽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거나 중요한 기회를 소개해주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도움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대운이 가까워지면서 토끼띠에게 좋은 기운이 모이고 있음을 나타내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인연이나 관계가 형성되는 것도 중요한 징조 중 하나입니다. 대운이 다가올 때 토끼띠는 자신의 삶에 중요한 역할을 할 새로운 사람들과의 인연을 맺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인연은 개인적, 직업적, 혹은 영적인 성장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토끼띠는 자신의 삶에 중요한 변화가 일어날 것임을 직감하게 됩니다. 반면에 토끼띠를 질투하거나 견제하는 사람들의 태도도 변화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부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거나 토끼띠의 행동을 비판하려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는 토끼띠가 대운을 맞이하면서 점점 더 빛나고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이때 이러한 부정적인 태도에 너무 신경 쓰기보다는 그만큼 자신의 운이 상승하고 있음을 인식하고 긍정적인 변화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까운 사람들의 관심과 배려가 늘어나는 것도 주목할 만합니다. 가족, 친구, 동료들이 토끼띠의 필요나 감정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고 자연스럽게 더 많은 관심과 배려를 보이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는 토끼띠가 내적으로 큰 변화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주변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감지하고 그에 따라 보호하거나 지원하려는 의도가 반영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지위나 역할에서의 긍정적인 변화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토끼띠를 더 신뢰하고 중요한 책임을 맡기거나 리더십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대운이 다가오면서 토끼띠의 내적 에너지가 강해지고 그로 인해 주변 사람들이 토끼띠를 더 신뢰하게 되는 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토끼띠가 대운이 다가오기 전에 주변 사람들의 태도가 변하는 것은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 변화는 대운이 가까워지면서 토끼띠의 에너지가 상승하고 그로 인해 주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이에 반응하는 결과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통해 토끼띠는 다가올 큰 기운을 준비하고 최대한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토끼띠가 대운이 찾아오기 전에 나타나는 징조를 발견했다면 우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기회가 온다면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새로운 인연을 맺는 데 힘쓰세요. 또한 자기 개발을 위한 활동을 시작하고 현재의 상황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명상이나 기도를 통해 내면의 소리를 듣는 시간을 갖고 큰 변화에 대비해 유연한 사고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을 함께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오십의 지혜에서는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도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